최근 브라운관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중년 배우들. 중년의 반란이라 할 수 있을 만큼 젊은 배우들 못지않은 미모를 뽐내는 40, 50대 배우들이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각종 광고와 패션 화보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그런 그들을 대중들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을까요?
이뻐서 부럽기도 하고 나이에 비해서 피부도 좋고 젊어 보이니까.
몸매 좋고 피부도 좋고 그 나이 드셔도 이렇게 젊고 젊어 보이고 그러시는 게 어떻게 관리하나 궁금하기도 하고.
사실 한국 연예인들의 동안 미모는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매우 유명합니다. 특히 깨끗하고 투명하면서도 탄력 있는 피부는 해외로부터 많은 부러움을 사고 있는데요.
I think Korean actors always look young for their age. They always have good skin and big eyes.
It looks like she hasn't aged at all from when she first started.
She has a really youthful face, and I think she has the ideal type of face and skin for someone her age.
최근 꽃중년 꽃누나 배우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탱탱한 동안 피부를 가지고 있는 것이 놀라운 점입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비법을 찾아 함께 가보실까요?
동안 얼굴의 비법을 찾아 크리에이티브 코리아가 찾은 곳은 안티에이징 성형의 대가들이 있는 강남의 한 성형외과. 이곳은 동안 얼굴을 갖기 위한 한국인뿐 아니라 외국인들의 발길 또한 끊이질 않는다는데요.
많은 관광객들이 자국이 아니라 왜 한국에서 성형 시술을 받으려고 하는 걸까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한국 성형외과 의사들의 뛰어난 그 미적인 감각과 섬세한 기술을 들 수 있겠습니다. 거기다 첨단 시설과 안전한 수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죠. 그리고 한류 스타들의 영향도 큰데요. 그들이 좋아하는 한류 스타들의 본고장에서 수술을 받는다는 것도 큰 매력이 되겠습니다.
한국 의사들의 뛰어난 실력과 그에 따른 최신 시설을 갖추었다는 것이 바로 미용 성형 관광객들이 한국을 찾는 이유. 한국의 연예인을 닮은 얼굴을 원하는 사람들은 물론 젊음을 되찾기 위한 안티에이징 성형을 받으려는 이들도 많은데 과연 이들이 원하는 동안 얼굴이란 어떤 것일까요?
김혜리 사진인데요. 나이가 들면은 얼굴에 맨 먼저 처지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마라든가 눈가, 팔자주름, 입꼬리 즉 등에서 주름이 잘 나타나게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그런 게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그 두 번째로는 군데군데 꺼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이마나 관자놀이 그리고 광대 아래쪽이 잘 꺼지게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그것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이는 것이죠.
그럼 동안 얼굴이 되기 위해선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하나요?
네, 우선 처진 피부를 끌어올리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흔히 안면거상 또는 리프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꺼진 부분을 채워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필러나 지방 이식 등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각진 얼굴을 갸름하고 입체적인 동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안면 윤곽 수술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안면 거상이라 불리는 리프팅의 경우 피부를 끌어올려줌으로써 주름 개선은 물론 더 시원한 눈매를 만들어줌으로써 한층 더 젊어 보이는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면 윤곽술은 안면 골격을 다듬어 줌으로써 세련되고 이지적인 느낌을 주게 됩니다.
효과가 일시적이거나 시술이 좀 위험하진 않나요?
일단 영구적인 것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수술을 해서 흘러가는 세월을 10년 내지 15년 뒤로 돌려드릴 텐데 그때부터 다시 늙어가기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세상 어디에도 부작용이 없는 약이나 수술은 없습니다. 어떤 수술도 부작용의 가능성은 있는데 그 부작용의 가능성을 말 그대로 가능성으로만 남겨두고 실제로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고 경험 많은 의사를 원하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수술이 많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린 우리 사회의 동안 열풍. 의학기술의 발전과 함께 다양한 시술들 또한 대중화가 되고 있습니다. 얼굴에 나이를 지워버린 신비롭고 아름다운 동안 얼굴. 이제는 꿈이 아니랍니다.